오늘 뮤지컬 시리미 팀원 스페셜 위켄드두 번째 공연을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뮤지컬 시리미에서 그 역할을 맡은 윤재호입니다. 어, 오늘 좋은 공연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 열심히 연기했는데 어, 모두 즐거운 시간이 되셨나요? 모두 즐거운 시간 되셨나요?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어, 요즘 날씨가 많이 후덥지근하죠 오락가락 비도 오고 갑자기 해가 땡땡해졌다가 오늘도 갑자기 비가 왔죠 이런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 충무 아트센터 중국장 블랙에 찾아와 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말씀 드리겠습니다 어, 그럼 오늘 본격적인 이벤트를 한번 진행해 볼 텐데요. 그 전에 어, 공지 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오늘 진행하는 이 행사는 전체 플래시가 없는 어, 사진은 모두 허용됩니다. 아, 다만 마지막에 포토 타임이 따로 준비되어 있으니까 어, 그 시간을 좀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먼저 진행하는 추첨 이벤트에서. 한분한분 한분 당첨되실 때에는 다 같이 이 축하하는 박수와 함께 어... 축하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본격적인 이벤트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어... 저그 재홍... 아니 재홍 배우님! 네! 네 준비 다 됐어요? 네! 아 네! 등장해 주시죠 네. 아 안녕하세요 아우 고생하셨습니다 아우 인사 잘했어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우 잘해주셔아 고생하셨어요 진행하시죠 네. 제가요? 네인사인사자네 <laughs> 안녕하세요 팀원 여러분 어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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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팀원, 팀원 스페셜 위켄드 두 번째 시간 나 역할을 맡은 최재웅 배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객석을 꽉 채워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네 오늘 말씀하신 대로 참 많은 분들이 찾아와주셨죠 자 이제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아주 특별한 선물을 저희가 준비했죠 정식씨 그렇죠 자 어떤 내용인지 한번 소개를 해주세요 네 오늘은 두 번째 시간에서 저희가 각각 열 명씩 2 0 분을 추첨해서 사이프로 프로그램 그룹 <laughs> 스레미 에디세트를 드린다고 합니다. 어, 어, 그럼 바로 추첨해 볼까요? 네, 먼저 지금 먼저 내내 안 했으니까 제가 들어드게요 네. 먼저 당첨되신 열 분을 제가 발표하겠습니다. 어, 보면 안 돼요? 네, 저번 열명 이렇게. 바로. 네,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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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로 하나씩, 하나씩, 들나씩어요세요 보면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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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층나씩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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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네, 네 다음 1층 어, 1층 A구요 A구요 6번 3열 6번 3열이요? 어디 계세요? 6번 3열 저쪽 아, 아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B구요 2열 3열 3번, 3번, <laughs> 어디, 오, 계시죠? 어디 계시죠? 번 7번, 8번, 다, 다 예, 감사합니다. 아 <laughs> 자. 어, 1번 11번, 12번, 13번, 번1번 16번, 1번1번1번1번 19번, 18번, 19번, 1 9 1번1 9 1번, 1번. 1번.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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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A구요, 사열 7번. 사열 7번! 와, 축하드려요. 아! 축하드려요! 네. 아, 아, <laughs> 다5일째안나 네, 다, 다 거예요? 아니면 다, 다, 아, 다, 아, 아 네. 예. 또 뽑아야 되죠? 네, 보면 안 돼요. 알겠습니다. 아, 1 <laughs> 5 아, 4 네, 가겠습니다. 어, a 어, 요요열 2번. 4열 2번. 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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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요 예. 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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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번4 4습니다4 4 C9, 5, 아, 1번, 요 오! 1번 <목소리> 1열, 예? 2번 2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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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열어 드디어 2열, 드디어. <목소리> <목소리> 열열 9번 아, 이제 마지막이네요. 음. <laughs> 제가 남았습니다 시구요. 2열 음. 8번 2열 8박 니다 진짜죠? 자, 4박 4시 4박 4박 4한분박4 바로 박 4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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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세상에 <laughs> C구역 4열 5번 아, 박선입니다 아, 아. 네, 알았게요 아. B구역 1열 7번 잘하셨니다박선쳐 아, 드립니다 아, 네, 알았게요 C구역 <laughs> 1, 1열 4번 A구역 2열 4번. 아, 감사니다 안녕. 죠 자. B구역 5열 13번. 5열. 13번. 아, 감사 아, 하나도 안보는데습니다 네. <laughs> <너무 웃음> B구역 2열 8번. 6? 아, 감사니다 B구역, 4열 4번. 맞대맞대 반대! 번대 반대! 반대! 번째 반대! 반대! 반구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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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대 반대! 네대반 자후아 <laughs> A 역 4열 8번 <laughs> 아이고, 네, 마지막 A 번 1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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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번 1열 4번 1열 4번 1열 4번 1다 4번 1열 니다 1열 4번 요열 4번 1열 4번 1열 4번 1열 4시1다 4번 1열 4번 1열 자, 이걸 모아서 간직 자, 자 간직하겠습니다 아, 네 정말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리고요 정말 축하드려요 아첨되신 네, 먼저 말씀하시죠 당첨되신 경품은 7월 말 8월 초경에 대그로 별도 발송해주신다고 하니 공연 종료 후 대표소에서 가셔서 꼭 안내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그럼 이제 오늘 행사의 마무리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어, 그냥 보내드리긴 아쉬우니까 저희가 잠깐의 포토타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ABC 순서대로 한번 저희가 포즈를 취해드릴까요? 좋것 같아요. 예. 네. A구요. 자. 4초 세겠습니다. 자. 어, 티가 서 1, 2, 4 <laughs> 3, <4. 웃음> 네, 이제 네. 이 5, 6, 7, 8, 9, 10 이렇게 이렇 네, 이정도괜찮을이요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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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요 네, 이렇게 이렇게 이십시오 일, 이, 삼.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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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좀 예쁜 사진이 많이 담기셨나요? 저희가 예뻐야 되는데 네, 그렇게 믿겠습니다. 어, 오늘 찍으신 사진은 엄선해서 SNS에 샵슬미, 샵티몬 샵이라고 읽어봤죠? 요 <laughs> 아, 샵, 티머 스페셜 위켄드 입력하시고 많은 업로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오늘 즐거운 시간 드리려고 했는데 어떠셨는지 진짜 모르겠습니다. 아, 왜 네, 진짜 모르겠요 네. 아무튼 저희 뮤지컬 스리미 10월 9일까지 이곳 충마스 센터 블랙에서 공연하니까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오늘 객석을 수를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그럼 오늘도 안전 기가하시고 그리고 날도 더운데 집 가서 좀 시원한 음료 드시면서 편안한 밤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네. 어 그러면 마지막 인사 드리고 떠날까요, 저희? 좋아요. 아재홍 씨, 네 연극하고 미지컬은 이제 어디? <laughs>